<laughs> 다시 다시.
야, 이렇게 할까?
야, 문제는 너무 웃겨.
좀 잡아봐. 약간 그렇게 하는 거지. 전화가 받아진
<laughs> 근데 전화 받으려다가 놓는 게 제일 간단하고 웃기긴 한데 중요한 건 내가 못 참겠어.
웃음을 못 참아.
아. 안녕하세요. 버빌뉴스의 버빌입니다. 네? <laughs> 네.
잠깐만, 잠깐만. 버빌뉴스의 버빌이요?
네, 안녕하세요. 버빌뉴스입니다. 저는 <laughs> 네, 다음은 교통정보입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홍시TV 나오세요.
네, 현장에 나와 있는 박치TV입니다. 아, 지금은 고속도로인데요. 지금 차가 많이 막히고 있거든요. 특히 지금 분당 IC, 죄송합니다. 분당 아니에요? 분당 IC 쪽은 차가 많이 막히네요. 조심하세요.
네, 다음 카메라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그 어딘지 모르는 그 송파구 한 그냥 그 모르겠어요. 국도 같은데요. 어쨌든 저 테트리스 아니에요? 이거 맞아요? 네, 네, 어쨌든 여기 좀 원활한 것 같네요. 네, 이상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우, 더워.
네, 다음은 정치 뉴스입니다. 저희는 이번 정치 상황의 현 중개인을 한 네트워크 시민자로부터 인터뷰를 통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laughs> 뭔 소리야?